천구백칠십 년대 말과 천구백팔십 년대 사이 이미 선진국으로 우뚝 선 아홉 개의 나라. 이들에게서 나타난 공통점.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 구 퍼센트 증가. 나라 발전을 주도하는 핵심 인재, 바로 여성입니다. 국가 발전의 원동력, 경제 성장의 견인차, 미래의 핵심 경쟁력. 여성이 세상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성 인재가 당당히 능력을 펼치기 어려운 현실. 여성의 경력 단절은 경제적 손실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이 여전히 사회 곳곳에 남아있는 오늘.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여성들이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정부가 나서서 여성이 행복하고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데 성심껏 노력할 것입니다.
능력 있는 여성이 당당히 능력을 펼치고 인정받는 세상. 그 행복한 미래를 향한 대한민국의 의미 있는 변화. 대한민국 여성인재 발굴 프로젝트. 여성인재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합니다. 정부위원회 위원 등 국가 인재풀로 작용할 여성인재 데이터. 각 분야 여성인재들을 하나로 이어줄 새로운 차원의 네트워크. 창조경제 리더의 길을 안내할 여성인재 데이터베이스. 여성인재 데이터베이스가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희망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참여가 희망의 싹이 되고 누군가의 참여가 세상을 바꾸듯 능력 있고 전문성을 갖춘 여성인재. 당신의 참여가 행복한 대한민국의 베이스가 됩니다.